네, 이번 공략은 맞트릭시 공략이고요. 평타를 패닝으로 막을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도약을 평타로 카운터 칠 수 있고요. 그리고 패닝을 미리 깔아둬서 도약 공격도 캔슬 시킬 수 있어서 이렇게 싸울 때 이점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패닝을 깔 때 같이 깔면은 서로 상쇄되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해 주셔야 되고요. 네, 이것만 생각해 두시면은 트릭시전에서 우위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네.